안녕하세요. 애니멀해수인티비의 해수입니다. 오늘은 타니 연이가 나와 있어서 오늘은 연이에게 무엇을 줘볼 거냐. 겨 어디 갔지? 무엇을 줘볼 거냐면 어, 어디 갔냐? 여기 있었는데. 음, 어디 갔지? 지금 연이가 나와 있어서 줄였는데 분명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네? 어디 갔지? 이거 안에 있나? 아닌데? 음, 좀 찾고 올게요. 잠시만요. 아쉽네요. 연이가 들어가 버렸습니다. 그럼 타니 내놔야 되지? 우리 타니 핸들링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옛날엔 안 됐었는데 지금은 안 되네요. 안 될 것 같아요. 오, 어떻게 고정시키지 이걸? 오. 타니도 들어가 버렸네요. 저거 타니가 뚫은 구멍이에요. 요거하고 요거하고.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? 타니가 굴판 소리입니다. 우리 연이! 그거 갖고 놀면 안 돼, 연이야. 아, 와, 요, 요. 그거 갖고 놀면 안 돼. 연이한테 간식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식이 어디 있냐? 오. 요거 국수, 국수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그만 좀 파. 다 바닥에 울린다, 이야. 소리 들리시나요? 연이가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. 연이. 연이 거, 구름이 거, 타니 거. 확실히 높아요.
여기 벌써 다 먹었네. 그리고 또 뭘 줄 거냐 하면 뭘 주지? 요거 요거 비타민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한 방울만 줄 거다. 또 막 빨지 마라. 한 방울 톡. 자, 다 먹었다. 오늘 한 방울을 먹어서 원래 두 방울 주는데 딱 한 방울만 준 거예요. 야, 아니야. 오, 맞다. 음, 또 연이에게 이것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무편집이에요. 편집 안 할 거예요. 오, 연이한테는 손이 물리면 안 되니까 집게로 사용. 자, 먹어. 진짜 잘 먹죠. 다 먹었네요. 그럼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. 연이도 안녕. 어우, 너무 인사를 과격하게 한다. 안녕.